자, 태백에도 오늘 그, 어, 저녁에 많은 눈이 오네 어쩌네 이래가지고, 어, 저녁에, 에, 이 잔뜩 뭐, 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 원래 저 많이 온다 하는 날은 안 오고, 안 온다고 했던 날은 많이 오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 여기는 태백의 그, 어, 금천이라는 곳입니다. 금천. 예, 금천. 어, 말 그대로 검다 할 때 그 검자하고 내천자 써가지고 금천인데, 예, 지금으로부터 약 육십 년, 칠십 년 전에, 예, 이 근처를 이렇게 둘러보던, 에, 한 사람이 칠십 년도, 팔십 년, 어휴, 팔십 년 전이 팔십 년 전, 천구백사십 몇 년도든가, 하여튼 뭐 삼십 몇 년도든가, 그때 이, 이, 이 개울가에서, 어, 시커먼 돌들을 이렇게 그, 어, 발견을 해가지고, 어, 그거를 어디 뭐 저 책상에다 이렇게 갖다 놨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지식이 있던 분이, 아하, 이거 석탄이다, 이래 가지고 태백의 석탄 산업이 시작됐다, 이런 얘기인데, 그래 가지고, 예, 검다는 뜻에, 예, 검은 내라는 뜻의 그 금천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금천. 예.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여기 낚시터 아래 여기네, 여기. 아,
줄로 한 마리 가니까 그 뒤에 따라가지고 가는데.
어, 참. 아, 이쪽에 저 넘어 가도 그 저 넘어에 그 동네 하나 있잖아요. 저 넘어 경북 드러낸가.
드러내. 예, 예.
그것도 배 많대요, 그게.
예, 그거만. 아, 뱀이, 이거, 아이, 도로에 운동하고 막 도로에 어떤 데는 나와 있어.
응.
있는데 길거리에서 막 기, 기가고 이런 거.
음.
난 보면 막 다 죽여버려, 그냥.
아.
자, 희망카드예요.
예,
아니, 만 찍어보세요.
예, 예. 아이고. 음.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내릴 때 감사합니다. 요금은 사천오백 원입니다.
잘 봐야 돼. 잘못하면 하나 잘못 달아버리면은.
예.
카드로 승인 요청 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내릴 때 후방의 오토바이와 자동차를 확인하시고
이천.
떠나는 길 서러워 뒤돌아보고 싶지만, 저녁에 많은 눈이 예고가 돼서 그런지 날씨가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 우중충한 게 아주 엄침한 게 아주 얼씨년하네. 얼씨년. 옛날에 일본 놈들이 조선을 저 뭐요, 응? 강제로 이렇게 그 그거 할 때 그 해에 에, 뭐 을사년이라 그래가지고 을사년스럽다, 을사년스럽다가 얼씨년스럽다가 됐다 그러던데. 바람 부는 저 산길 끝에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굽이굽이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눈물만 나오네. 아, 뜬 구름 하나 삼포로 가거든. 정근님 소식 좀 전해주렴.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오, 어이구, 얘 왜 이러나 이거. 음, 야, 앞에 윈도우 브러쉬가 이게 벅벅 소리 나는 걸 갈았더니 잘 닦이는구나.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연속사고에 주의하세요.
일동. 아이고, 계속 지키고 있구나. 어. 떠도는 몸이라 마음은 두 갈래 길, 이름마저 나그네일세. 어쩌다 정을 주면 음, 음, 모란봉에 뜨는 저 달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야, 계산 아파트도 옛날에 한때 선망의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많이 낡았구나. 많이 낡았어. 호암동. 여기가 협신아파트. 자, 옛날에 협신아파트 진짜 한때 선망의 대상이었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워낙 민간 아파트가 잘 지어져 가지고 예전 같은 인기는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언덕에 내려 있어서
잠시 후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입니다.
외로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슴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파란 낙엽이 스쳐갈 때 울고 싶도록 그리운 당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뭐 눈이 온다 그러더니 비가 오고 이래. 아이고 참 날씨 희한하네. 자, 이해가 안 가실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좀 눈이 푸짐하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눈이 많이 오면은 먹고 사는데 도움을 많이 되기 때문에, 눈이 오는데 지장을 많이 주지 어떻게 도움이 되냐. 어, 태백산, 함백산 놀러 오는 분들이 많아지면은 승객도 많아지고, 어, 돈벌이에도 유리합니다, 여러분. 한 사십 센티미터 왔으면 좋겠네요. 사십 센티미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이거 이 거리두기가 조정이 되고 좀 이래야지. 태백역에 터미널에 원래 외지 그 이때쯤 되면은 배낭을 둘러맨 저 관광객들이 많이 오셔야 되는데, 요즘에 아주 어 예전에 한 반도 안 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거리두기, 거리 그, 그것도 조정이 되고 좀, 어, 여러 가지로 좀 좋아졌으면 싶습니다.